안녕. 인테리어 좀 하는 언니. 여기는 잠실 파크리오 삼십이 평 아파트야. 현관은 공사가 기본적으로 화이트에 이렇게 간접등 넣고 보통 이렇게 타일하고 다 시공하는 거는 알지? 이렇게 중문은 하이브리드 문인데 양문형이야. 이렇게도 열리고 반대편으로도 열려. 오, 이렇게도. 이건 몇 번 설명한 것 같다. 이렇게 문 열고 들어오면 우측에 공용욕실이 있어. 어, 보면 시공한 거 보면 지난번 영상과 비슷하게 분당이랑 같은 그런 시공 방법으로 시공을 했거든. 지금 공용욕실에 시공한 타일은 요즘 제일 핫한 테라조 타일이야. 요거 인터넷에서 많이 봤지? 요건 뭐 더 설명 안 해도 되고, 어, 여기에 들어간 수전이나 변기나 이런 것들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들어갔고, 어, 요렇게 거울에서 터치를, 터치를 하면 조명이 껐다 켜졌다 하는 거, 어, 요거를 좀 포인트로 해서 공사를 했어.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거실과 주방이 있어. 이렇게 오면 주방에 여기도 상부 수납장이 없지? 시공을 안 했어. 안 했고 선반만 원목으로 포인트를 넣어준 거야. 냉장고 자리가 이쪽에 있었는데 지금 이쪽으로 냉장고 자리를 확장하면서 이동을 한 거야. 주방을 확장한 공간이야. 확장한 공간에 여기 보면 비스포크 김치 냉장고 놨지? 이쪽으로 이렇게 오면 여기에는 양문형 냉장고, 끝에는 오븐. 이쪽에 창문이 있잖아. 음식하면 냄새가 일리 갈 거야. 거실 주방 확장한 데 다 봤지? 이쪽으로 오면 어우, 상부장이 없으니까 너무 넓어 보이는 것 같아. 어, 이쪽에 거실 한번 볼까? 지금 여기는 붙박이장을 거실에 길게 해놨잖아. 어, 수납을 모든 평형이 작다 보니까 삼십이 평인데 모든 수납은 이 장에다 할 거야. 이렇게 보면 다 수납장이야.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제일 중요한 거, 여기에 보면 요즘 청소기, 청소기 어, 세워서 충전하면서 바깥에 놓는 사람들이 많잖아. 여기는 아예 짐이 하나도 안 나오게끔 청소기 코드를 안쪽에 넣었기 때문에 어, 깔끔하게 수납이 될 거야. 텐션이 안 올라가네. 큰일 났네. 요즘은 거실에 이렇게 간접등을 좀 놓고 깔끔하게 안에는 등 안 놓고 실링팬을 이렇게 넣는다. 인터넷에서 많이 봤지? 안방은 에어컨을 시스템 에어컨을 넣으면서 간접등을 넣어서 단을 좀 내려서 단차 맞춰준 거야. 그리고 간접등 들어갔으니까 요 가운데 메인등은 실링팬으로 이렇게 넣었고, 여기는 부부 욕실인데 이쪽에 보시면 음, 원래 화장대였던 자리를 설비를 해서 이쪽으로 수전을 뺀 거야. 이쪽에서 손을 씻을 수 있게끔 했고, 원래 화장대 있던 자리는 그냥 없애고 수납장으로만 만들었어. 그리고 이 안쪽에 보면 어, 이쪽에 와봐. 짜잔! 삼십 평대 이런 어, 욕실을 시공하는 게 사실 쉽지 않았거든? 이 이동식 욕조는 보통 뭐 테라스라든가 이런 데만 생각을 하는데, 여기는 입주자님이 어, 이 이동식 욕조를 꼭 하고 싶 하셨는데 우리가 이거를 똑바로 놓으면 자리가 안 나와서 그냥 사선으로 이동식 욕조를 놨고, 여기에 보면 원래 샤워부스 자리 쪽을 어, 여기 젠다이를 쌓아가지고 매립수전으로 변경을 한 거야. 그래서 여기는 공사가 일반 공사보다는 아주 많이 힘도 들었고, 어, 설비면에서도 지금 한 십삼 년 된 아파트가 바닥에 난방이 안 들어가 있거든. 근데 바깥으로 수도를 빼면서 여기 화장실 바닥도 난방을 넣었어. 난방을 넣고 이쪽에 매립수전을 만들면서 이쪽 끝을 봐봐. 이쪽 끝을 보면 젠다이가 수전하고 어, 변기 있는 데만 젠다이가 있는데, 여기는 일자로 해서 젠다이를 끝까지 그냥, 어, 맞췄어. 끝까지 맞췄더니 훨씬 고급스럽고, 지금 이 타일 자체가 이태리제 고급 타일이야. 오리지널. 이쁘지 않아? 여기 보면, 어, 젠다이 연결을 하면서 마찬가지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수도를 밖으로 뺐지만, 여기서 이제 샤워 이동욕조로 해서 샤워를 해야 되니까 젠다이 만들면서 매립 수전을 이쪽으로 변경을 한 거야. 배관을 빼서. 지금 삼십 평대 욕실에서 지금 이런 느낌 나오는 게 쉽지가 않아. 너무 이쁘지 않아? 멋있고 고급스럽고. 어, 이렇게 하려면 확장도 해야 되고 설비도 해야 되고, 물론 이제 금액도 많이 들어가. 이렇게 매립 수전으로 만들고 이동식 욕조를 놓고 수전을 밖으로 빼고 바닥에 난방을 놓고, 이런 공사를 하려면 설비 공사가 많이 들어가고, 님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아주 공사가 디테일하고 아주 힘든 공사야. 이런 것들은, 어, 요 아래에 내 메일 주소를 넣을 테니까, 어, 궁금한 게 있으면 이쪽으로, 어, 문의해 줬으면 좋겠어.
현관 입구 작은, 작은 방 들어오면은 여기는 붙박이장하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쪽 보면 붙박이장 되어 있지? 일반 작은 방의 붙박이장보단 조금 크게 시공을 했어. 여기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하면서 층고가 안 나와서 위에 보면 간접등을 놓으면서 천정을 아래로 약간 내려서 마감을 한 거야. 요즘은 이렇게 시공을 하거든. 그리고 이런 샤시는 기본적으로 다 화이트 필름으로 한 거야. 오늘 영상 잘 봤지? 영상 보고 마음에 들면 구독, 좋아요, 알람 꼭 해줘야 돼. 그리고 인테리어 문의는 요 아래 보면 메일 주소 해놓을 거야. 이쪽으로 꼭 보내줘. 나 너무 버벅거리지 않아? 텐션이 안 올라가네. 큰일 났네. <laughs> 아, 미치겠다. 다음에 또 봐요.